와!
어!
얘들아, 안녕!
어?
안녕.
우와, 내 손에 폭탄이 있어!
폭탄을, 어!
와, 수지한테 갔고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팔 초, 칠, 요.
어, 넘겼다, 넘겼다. 어떻게 될까?
몰라, 나도. 어떻게 되는, 와, 나!
아! 어, 잠깐만!
나야, 나, 나야, 나!
와!
아!
와!
터지면 죽어.
<laughs> 아, 이런 게임이구만.
이렇게 폭탄을, <laughs> 랜덤으로 생기는 폭탄을 피하면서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.
나 올라가 볼까?
갑시다.
처음부터 트롤이 나오는데?
어, 뭐야?
어, 폭탄이다! 이, <laughs>
아, 네! 나 주지 마세요. 자, 난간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.
나 죽었는데 벌써?
슉. 트롤. <laughs> 바로 트롤이 나와버리네.
아니.
친추는 못 받아. 어!
어, 뚜아야! 어, 폭탄을, <laughs> 폭탄을 다 줬어야지.
안 돼.
우리는 올라, 우리, 어,
아니, 이거 어떡해줘?
어, 사라지는 거였어.
어, 아!
안 돼!
나도 트롤 할 거야.
너무해.
열받았어.
하지 마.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.
디, 이, 이.
하지 말라고요.
아, 뚜아. 뚜아 폭탄 또 들고 있어. 빨리 와. 어, 뚜아야.
됐다.
트롤하자, 우리.
그래.
뿅. <laughs> 우리는 트롤.
아, 폭탄이다.
우리는 트롤.
안 돼, 폭탄이야.
안 돼!
오케이, 넘겼다.
오, 나 졌어. 누구 졌어? 아, 어, 뭐야.
오케이!
나 왜 죽어?
에?
죽었어, 나. 폭탄 가까이 있어서 죽었나?
<laughs>
아, 여기는 트롤이 바로 나오네.
자, 너무
어?
어, 어떤 사람 트롤했어.
아니야.
슉.
응.
난 가겠어.
괜찮아, 뚜지야. 나 오늘 깨고 싶지 않아, 여길.
슉. 아, 예. 나이스.
난 여기 오이를 깨고 싶지 않아.
전 깨러 갈게요.
어, 폭탄이다!
아니야. 저도 깰 거야. 어, 여기, 어,
자, 깨러 가.
아!
잠깐만, 여기도 손바닥 있네.
어?
여기도 손바닥 있네.
음.
아, 그래? 난 더 이상 현질하지 않래!
<laughs> 아빠, 들어, 들어줘, 어떻게 해줘.
떨어졌다. 나 현질 안 할래. 어떻게 해줘? 나, 나, 나 손 없어. 이제 현질 그만해야 돼. 어, 안 돼! 나 폭탄 들고 있다!
<laughs>
뚜아야! 얘들아, 뭐하니?
건너고 있죠. 나도 드디어 통과다.
아, 통과해야 되는데.
너무 기뻐, 통과해서.
오케이. 통과 완료.
아, 이거 재밌다.
이거 사람들이 없는 쪽으로 가야 돼.
아, 진짜? 얘들아, 너희 어디야? 무슨 색이야? 나 초록색.
나도.
나도 초록색.
그래?
초반에 약간 그 트롤 때문에 약간 좀 걸리적거렸지만 잘,
아, 거기서 약간 위험이 있었지만.
잘 비껴왔어요.
아, 약간 트롤 구간에서 폭탄이 생기나 보다.
이거 나한테 트롤이 생기, 이거 폭탄이 생기면은 사람들 주위에 있어야 되는 거네.
음.
안 돼! 어떤 사람이 나한테 폭탄을 주려고 다가오고 있어.
어. 어, 진짜, 안.
아! 폭탄 받았다! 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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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
내가 만약 폭탄을 받는다면 내 옆에 있는 아빠에게 줄 것입니다.
안 돼! 떨어졌다! 죽어야겠다, 그냥. 어이, 넘겨받을?
슈.
아!
아.
터졌어.
<laughs>
으, 기껏 트롤 위에서 올라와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폭탄 던져주고 가가지고
아, 그랬어?
아, 또 생겼어, 폭탄!
<laughs>
이거나 받으세요.
뚜지 불쌍해.
<laughs>
불쌍해버려? 그럴 수 있...
괜찮아.
느려.
어, 나 폭탄이다, 어떻게?
괜찮아.
나 폭탄이야.
괜찮아.
닝닝닝닝닝.
어, 나 저 사람들한테 줘야 돼, 폭탄. 제, 제 폭탄 가져가세요.
와!
<laughs> 제 폭탄 가져가세요. <laughs> 나이스.
우리 아, 왜 이렇게 느려?
안녕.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폭탄 줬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오늘 누구 한 명이라도 깨자, 진짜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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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근데 좋아. 우리 맨날 못 깼잖아. 오늘 깨자, 진짜.
맞아, 한 명,
그래, 깨자.
우리, 와, 저 마지막이에요.
한 명이라도. 너한테 터지겠지.
여기, 여기 올라갈 수 있을까요?
네?
슉.
대박.
사라지는 거 정말 싫어요.
힘내라, 힘, 힘.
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어, 어떻게 해야 되죠?
아, 얼음이야?
으...
어, 진짜 어려워.
이게 얼음이야?
나 거기서 떨어졌어. 진짜 어려워.
점프해서 가, 그럼.
어.
점프해서 갔는데 나 떨어졌는데?
아! 뭐야, 이거 어떻게 가야 돼?
아이고.
한 방이야, 거기.
아, 진짜!
아버지.
정말 짱난다!
아유. 아이, 폭탄 생겼어! 어떡해!
축하합니다. 어, 나한테 주지 마.
아이, 트롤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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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!
트롤하지 마!
근데 수지 근처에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?
안 돼! 아, 저 트롤 열받게 하는데 어떡하지, 진짜? 싸대기 살까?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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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<laughs>
참으세요. 어, 나 여기 또 왔어!
아, 그래. 현질은 참겠습니다.
진짜 나한테 왜 그래요?
아니, 십 초 남았어. 여기까지 올라왔는데.
어, 트롤 없다.
축하합니다.
예.
아니, 아니, 나 깨고 싶었는데, 아니.
Oh, no! Hey!
제가 트롤 해드림.
야야야야요요요.
니마! 제가 트롤 해드림. 슉!
오!
태초. <laughs>
이걸 성공하네.
펑! 어, 뚜아 보인다. 뚜아도 태초네.
야, 어, 나, 거의 나 얼음에서 떨어졌어. 얼음에서 죽었어.
그렇구나.
아니, 그거 한 방인데.
아니, 들어!
죽고 죽고 또 죽고, 죽고 죽고 또 죽고.
어떻게 해야 되죠?
여러분, 저 코맹맹이에요. 이해해 주셔야 돼요.
오, 예!
왜 어딘데? 아, 태초네.
아니야, 트롤, 트롤 안 당했어.
태초네.
응. 트롤. 짜증나는 트롤!
아우, 헤이.
아, 진짜!
아!
아이, 폭탄이다.
<clears throat> 아우, 너무 열받네요.
아이, 아이, 어떡하지? 어, 오케이.
여기 이거 싸대기 얼마임?
아니, 어.
얼마인지만 볼게요.
싹 다. 오!
어? 이백 원밖에 안 하네?
이백 원?
살까?
응. 다 날려버려! 빠빠빠! 태초네요.
하지만 돈이 아까워서 하지 않겠습니다. 집중을 잘하면 트롤을 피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
닝닝닝닝. 집중, 집중!
그럼 저희 집중을 못한다는 건가요?
뭐야, 안 돼! 어, 예. 폭탄 줬고. <laughs> 튀어!
<laughs>
<laughs>
와.
못 깨는 이유 두 개.
네.
첫 번째, 가려고 하면 트롤 때문에 죽음. 두 번째, 깨려고 하면은 폭탄 생겨서 죽음.
<laughs>
맨 끝엔 사람이 없어서 폭탄을 넘겨줄 사람이 없음. 뻥.
예.
정말 난장판이네요, 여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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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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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 어, 오케이! 폭탄 삼 초 남은 거 옮겼다, 다른 사람한테. <laughs>
나는 핑크색
아니, 폭탄 생겨서 사람 없는데 어떡하지? 내려갈까, 태초로? 아빠 저기 있다.
<laughs>
목표물 발견.
아!
<laughs>
못 쫓아옴. <laughs> 못 쫓아옴.
아니.
뚜지 못 쫓아옴. 안녕.
이.
튀어!
아!
<laughs> 에헤.
아!
안녕히 가세요.
에헤.
안녕하세요. 폭탄 좀 받아주실래요? 저기요,
에헤.
잘 가요.
저기요, 저기요, 제발!
<laughs>
아, 아,
뚜지 얼굴이 좀 킹받게 생겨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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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옮겼다.
잘 가요.
아, 진짜 폭탄 킹 받네, 이거.
날려버려. 빰부.
아, 뚜지 폭탄 있어?
어떤 사람이 옮겨줬다.
<laughs> 뚜지 어딨어?
오, 에? 아빠.
어?
헐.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그냥 이렇게 하면 돼.
깨겠다, 깨겠다, 깨겠다.
아니, 폭탄이 있는, 오케이.
파란색이에요. 오, 너무 대초예요.
오케이.
아, 우리 못 깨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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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
왜 나,
<laughs> 들려.
왜 나는 폭탄이 아니고 왜 난 실력, 실력 때문에 떨어지는 걸까?
음, 깨고 싶은데. 나, 나 손 살까?
사, 사. 지금 당장 사.
아, 진짜.
지금 당장, 지금
아, 폭탄
얼마지?
당장.
나한테 왔어. 어떻게? 사람이 없어, 주변에.
어, 진짜는.
아, 진짜 킹 받네요.
누구한테 주지?
킹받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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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받아.
일로 와요.
킹받아.
가져가세요, 폭탄 좀.
아, 무지개 더 사고 싶은데. 아, 잠깐만!
뚜지 안.
<laughs> 자, 잠깐만, 잠깐만, 아파. 솔직히 이건 좀 아니지. 아니, 아니야!
<laughs> 미안해.
아, 아빠한테 두 번 당했다.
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너무해.
미안하다고. 이야, 트롤. 야, 여기 역대급.
너무하다고.
야, 트롤 너무 짜증난다. 여기 어떡하지?
나 진짜 폭탄이 한 번밖에 안 생겼는데?
트롤타보다 더 짜증나!
음, <laughs> 트롤타보다 더 짜증나는 폭탄 트롤 타워. <laughs> 어떡하지?
아,
우리 이거 못 깨겠는데?
아니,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. 나 폭탄이 안 와, 나한테.
아, 진짜? 트롤, 나는 트롤, 나는 트롤.
자랑이다.
샀어, 샀어!
<gasps> 여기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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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요.
뭐야? 어, 샀어?
손 샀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
오케이, 뚜지.
트롤하는 사람 다 날려버려. 어딨어, 트롤하는 사람.
날려, 날려, 날려! 제 폭탄 좀 가져가 주세요.
폭탄 좀 넘겨, 그리고.
오예. <laughs> 지금 여기 난리야, 지금. 가, 가, 제 폭탄 가져가 주세요.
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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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 오케이!
예.
트롤하는 사람 다 내 손에 날려버리겠어.
<laughs>
잠깐만, 나 여기까지 왔는데?
아니, 아니.
뚜지 폭탄.
아니, <laughs> 아니, 잠깐! 잠깐만!
<laughs>
잠깐, 잠깐. 아니!
아, 진짜 웃겨.
잠깐만. 아빠, 나 그거 마지막 한방타워, 한방 구간.
<clears throat> 아,
거기 색깔 무지개 있잖아. 그거 초록색까지 갔다가 그 팔 닿아서 죽었어.
죽었어? 아, 진짜.
다 날려버릴 거야.
나한테 왜 그래?
뚜지 싸대기 샀어.
다 날려버릴 거야.
근데 폭탄으로 죽었어, 뚜지.
나한테 왜 그래?
억울해.
어.
억울하다고.
<laughs> 이거 못 깰 것 같아.
아니야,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어떻게 깨?
아니, 나 그거, 이거 한방피만.
음,
그럼 나 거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끝, 끝내자.
그래?
너 삼천이나 있잖아.
폭, 폭, 폭탄! 폭탄! 폭탄!
<laughs>
폭탄! 아, 녹일 사람이 없다! 어떡하지? 아이, 아이, 아이.
불쌍한 뚜지.
겨우 넘어왔는데.
여기에서 엄청, 어, 뚜지, 이 맵에서 시련이 많다, 뚜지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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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바닥 한 번도 못 써!
<laughs> 아무나 날려버려, 뚜지야.
아이, 폭탄!
<laughs> 아무나 날려버려, 뚜지야. 어?
어, 겨우겨우 넘겼다.
아무나 날려버려.
아니, 어, 뭐야! 오, 오, 오. 오케이. 에?
뚜지야, 그래도 싸대기나 한번 써봐야지.
트롤 날려야지.
아무나 날려버려.
날려, 그냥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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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어디서, 그냥 트롤 하고 있어. 오이.
날렸어?
아니, 안 알려줘. 아.
어. <laughs> 싸대기.
오케이!
오케이.
트롤 참교육.
편히 넘어오세요. 어, 짱구다. <laughs> 어, 어, 폭탄이다.
트롤 할까요 말까요?
폭탄이 폭탄
안 할게요.
없네.
넘길 사람이
폭탄이 없네.
<laughs>
없어.
폭탄이 없네. 폭탄이 없구만.
에이. 오케이.
나 뭐지?
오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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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뚜지 폭탄 짱 많이 먹음. 어, 나 여기 마지막인데.
아니요. 폭탄 싫어. 폭탄 싫다.
한 번만 주세요.
슈.
아!
아니. 아니, 폭탄 싫은데. 아니.
자, 여러분.
아, 나 그만할래.
<laughs> 뚜지 멘, 멘붕, 멘탈 붕괴됐음.
잠깐만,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.
그만할 거야.
진짜요.
나도 마지막 도전. 이거 떨어지면 그만함, 나도.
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폭탄, 폭탄,
<laughs>
트롤하는 사람들이나 날려버려야겠다.
폭탄이 왔어요. 폭탄 배달 받아가세요.
또 무슨 색인데?
저 사람이 트롤을 하네?
삼 초 남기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줬어.
<laughs>
<laughs> 그것도 하늘색이었는데. 아,
트롤하자 날려라.
우리는, 우리들의 영웅이다.
아! 어. 저 지금 여긴데요. 어떻게 해야 되죠?
그냥 가요.
아니, 폭탄 나한테 넘겨주지 말라고! 아우, 됐다. <laughs> 아, 아, 뭐, 휴.
어떻게 가야 돼? 디.
가자, 가자.
좀, 지금 어떤 사람이 나 쫓아와.
천천히 가야 되겠다. 디, 디, 디.
짱구야, 트롤하지 마! 아니, 그거야. 아빠 점프해.
어떤 사람,
점프가 훨씬 쉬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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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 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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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헤이!
오, 아빠 가능했다. 오, 오, 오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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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우와, 우와, 우와.
아! <laughs> 아, 뭐하는 짓이야! <laughs> 잠깐만요!
오!
아, 뭐하는 짓이냐고!
짓이야?
왜 나한테 폭탄을 주냐고 해?
트롤이네.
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아, 멘붕. 멘탈 붕괴! 아, 마지막까지 갔는데 폭탄 나 안 해.
아빠, 아빠.
나 안 할 거야. 아, 야, 짜증나!
아빠. 아빠, 아빠,
왜?
으.
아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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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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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, 폭탄.
어, 열받아. 어, 열받아. 아, 열받아. 사진이나 한번 찍고 끝내자. 다 모이세요. 사진 찍게.
나.
자, 하나씩 모이세요. 폭탄, 폭탄 들고 모이지 마세요. <laughs> 버터지 저리 가세요. <laughs> 자, 하나, 둘. 자, 폭탄. <laughs> 자, 하나, 둘.
누구야?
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빡!